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왜 돈을 못 버는가, 네, 수익을 왜 못 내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얘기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급해서 그래요. 급해서. 네, 급해서 그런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뭐를 봐야 되냐면 차트를 한번 유심히 봐보세요. 어떤 차트든 간에. 차트를 유심히 있게 보면은 뭐 이런 차트도 있고 이런 차트도 있고 뭐 이런 차트도 있고 차트가 많죠? 다 틀리잖아요. 같은 차트는 하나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람 얼굴 똑같은 얼굴이 하나도 없듯이 닮은 꼴 차트는 있어도 같은 차트는 단 한 개도 없어요. 2000개 종목 중에서. 근데 이제 공통점이 있는 게 뭐냐면은, 네, 차트는 아무리 급해도 한 달은 보통 조정한다. 한 달은. 기본이 한 달은 움직이고 어떤 건 뭐 몇 달씩 움직이고 보통 한 달은 움직인다고 보면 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움직인 것 같지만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달이에요. 한 달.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달이 넘고 여기서 여기까지도 한 달. 그러니까 한 달을 기다려야 이게 움직였어요. 굉장히 자주 움직인 차트인데 기본이 한 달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잡았으면은 바로 수익이 날 수가 있는데 올라갈 때 쫓아가면 한 달 동안 까먹으면서 기다려야 돼요. 까먹으면서. 결국은 한 달 기다려서 올라가면 본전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기다려가지고 수익이 났는데도 돈을 못 버는 겁니다. 네, 본전 나온 거죠. 그리고 이런 데도 마찬가지죠. 네. 근데 다른 차트를 보면은, 뭐, 몇 달 걸리는 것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몇 달씩. 경동제약 같은 경우도 보면은 여기서 샀을 때 한 달 기다려야 수익이 난 겁니다. 한 달. 올라가는데 한 달 걸려요. 한 달. 근데 여러분들 며칠 못 기다리잖아요. 이런 데서 막 팔게 되거든요. 조금 올라가면은. 그리고 또 조정하는 데는 두 달이 걸렸거든요. 두 달이 걸려요. 두 달이. 보통 두 달은 뭐 가까운 겁니다. 이런 데서 한번 물리면은 까먹으면 두 달 동안 기다려야 돼요. 올라가면 언제 본전 찾나. 돈을 버나가 아니라 돈을 언제 버는가가 아니라 언제 본전 찾나. 이런 식으로 주식을 기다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몇 달이 흘러도 수익이 안 나는 겁니다. 계좌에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달이 됐건 두 달이 됐건, 네, 제대로 된 차트에 제대로 된 매수 타이밍에 들어가서 기다려서 수익을 10%를 보던 20%를 보던 보고 나올 때 그걸 꾸준히 1년 동안 할 때 계좌는, 네, 더블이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차분하게 할 때 여러분들이 1년에 100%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거기서 이제 운이 따로 주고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알 때는 200% 수익이 날 수도 있고 300% 수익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종목을 볼 줄 모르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 매수 타이밍 왔을 때 매수를 한들 수익이 안 날 수가 많아요. 어디가 매수 타이밍인지 네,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계속 네, 흘러내리는 주식도 많이 있잖아요. 요즘에 뭐 신풍제약이나 시젠이나 뭐 이런 종목, 예전에는 헬릭스미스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지금이야 뭐 저점에서 이렇게 움직이지만은 예전에 20만 원부터 계속 이렇게 흘러내릴 때는 아무리 매수 타이밍 왔을 때 잡은 것 같아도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 계속 내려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년을 갖고 있어도 수익이 안 나고 네, 긴 시간을 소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 종목을 볼 줄 모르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첫째. 그러면은 그럴 때 여러분들이 기다린 보람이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매수 타이밍 왔을 때 이렇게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몇 번을 얘기했지만 종목 볼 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근데 어제 댓글 봤죠? 교육받으신 분이 교육받기 전에는 네, 아주 뭐 주식만 사면 불안하고 마음이 초조하고 했는데 아주 편하게, 네, 편하게 한다잖아요, 이제. 그리고 주식이 빠질 때를 기다린대요. 저 닮아가나 봐요. 왜 주식을 빠질 때를 기다리고 있지? 이렇게 막 댓글을 썼잖아요. 자기도 이상하다고. 네. 그만큼 자신감이 생기는 겁니다. 자신감이. 네, 주식만 사면은 불안하고 초조했던 분이 교육 한번 받고 나서 그렇게 마음이 편하는 겁니다. 그게 종목을 잘 볼 줄 알으니까 그런 마인드가 생기는 거예요. 네, 뭐, 어떤 사람은 아니, 5시간 교육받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네, 5시간도 길어요. 여러분들 주식만 가르치면 3시간도 안 걸립니다. 네, ELW로 대박 내는 법, 기타 부수적인 걸 많이 가르치기 때문에 5시간 걸리는 거지. 여러분들이 종목만 볼 줄 아는 것만 집중적으로 가르치면 2시간 정도면 충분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려면 뭐 종목을 볼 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수적인 것도 많이 알아야 되잖아요. 차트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고 매수 타임이라든가 또 하락할 때 또 ELW 헤지로 언제 들어가는가 뭐 그런 거 기본적인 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완벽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교육받으신 분들이 뭐 그런 댓글을 쓰고 자신감 있게 주식하는 걸 제가 이렇게 들으면은 아주 보람을 느껴요. 보람을. 네. 생각 같아서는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분들 전부 다 네, 아주 기본적으로 종목 보는 거 정도는 가르치고 싶지만은 제 의지대로 뭐 되지 않죠. 네, 구독자도 많이 뭐 없고, 네, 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뭐 리딩비 정도밖에 안 되는 가격으로 교육을 해도 네, 또 그게 부담스러워서 또 못 받는 분도 계시고, 또 뭐 잔머리 굴리느라고 또 안 받는 분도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교육받는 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뭐 적게는 5명, 뭐 많게는 뭐 조금 더 많은데 뭐 이벤트를 하니까 그나마 뭐 조금 있는 거지 이벤트 안 하면은 처음에는 그래도 좀 있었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뭔지는 몰라도 네, 이벤트 안 할 때는 네, 명수가 얼마 안 됐습니다. 뭐 결국에는 뭐 1년 동안 잔머리 굴리다가 뭐 돈 까먹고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는 분들이 있는데 그만큼 교육이 중요한 거예요. 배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네. 우리가 주식할 때는 어디 배울 데가 없었어요. 배울 데가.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느라고 돈 까먹느라고 바빴죠. 그렇게 해서 그냥 패가 망신하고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저 마냥 결국에는 일어나가지고 네, 성공한 사람은 100에 하나 안에 있을까 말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종목을 볼 줄 알고 차트를 이해하면은 네, 돈은 보이는 거예요. 분명히 얘기했지만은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차트를 많이 보라고 했잖아요. 차트를. 여러분들은 하루 이틀에 쇼부를 내려가는데 보통 이런 차트가 이 정도만 해도 이게 한 달이거든요. 한 달. 여기서 만약에 샀을 때, 이런 데서 샀을 때 한 달을 기다려야 이게 수익이 나요. 한 달을 기다려야. 이런 식으로. 종목을 볼 줄 알 때. 네, 이 종목이 모베이스인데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 안심 종목을 들어가면은 기다리면 수익을 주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률이 20%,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률이 20%가 넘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달 기다려가지고 10%만 먹어도 1년이면 뭐 6번만 먹는다 해도 100% 수익이 나는 거예요. 계좌는. 두 달에 한 번씩만 수익이 난다고 하더라도. 네, 그만큼 여러분들이 네, 그 종목을 볼 줄 알고 차트를 이해하면서 접근을 한다면은 훨씬 수월하게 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급등할 때 쫓아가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차트가 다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차트가. 물론 뭐 이 차트라는 게 급등이 나왔다가 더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급등이 나왔다가 더 급등 나오는 경우보다 급등이 나왔다가 빠질 때가 더 많다는 거예요. 주식은 확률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빠지는 게 10번이면 7, 8번은 빠집니다. 급등했다 더 급등하는 건 많아봐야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쫓아다니면 손실 볼 확률이 높죠. 한 번 먹으면 두 번 까먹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물렸다면 단점이 손실을 보면서 계속 계속 기다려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에 딱 잡으면 안심 종목 손실을 안 보고 기다리잖아요. 손실을 안 보고. 보더라도 조금 보고 지수가 그나마 빠져야 손실을 보면서 기다리잖아요. 조금 보고 지수 좋아지면 바로 뭐 이익으로 나오고. 근데 이런 건 지수와 관계가 없어요. 지수가 안 좋아도 좀 지수가 좋아도 계속 빠지거든요. 지수와 관계없이 손실을 크게 보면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만큼은 급등주로 쫓아다니는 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안심 종목을 보고 뭐 교육받고 하신 분들이야 뭐 그럴 리가 없지만은, 그렇지 않고 지금 뭐 본지 제 방송을 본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런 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 버릇을 고치고 네, 제대로 된 투자를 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나쁜 습관을 버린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저하고 같이 오래 이제 하신 분들은 이제 습관이 좋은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다고 댓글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이제 어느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주식을 수익을 잘 내는 그런 고수가 돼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아침 방송은 여러분들이 왜 그 수익을 못 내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 네, 여러분들 누구나 주식에서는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주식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제가 수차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오늘도 미국 주식이 좀 많이 오를 것 같은데 종가까지 만약에 미국 주식도 올라준다면은 우리나라 주식도 추가 상승해서 또 한 단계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감안을 하고 이제 고점에 가면 다시 또 내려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난 거는 조금씩 뭐 다 팔릴 필요는 없어요. 다 팔릴 필요는 없고 조금씩 좀 정리 좀 해주고 하면서 네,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는 편안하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조급해가지고 뭐 사놓으면 아이고 막 이거 막 마음 졸이고 주식 하려고 막 떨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 편안하게 해야 되고 조급해서 막 스트레스 받고 하면 여러분들 건강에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안 좋습니다. 근데 그리고 2월달 교육은 20일 날은 찾고 21일 날 한 2개 정도 있다겠죠. 한 두세 개 정도 있는데, 네, 여러분들 주식을 제대로 네, 배우고 보고 싶으신 분은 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주식은 뭐 어려운 게 아니라겠어요. 네, 여러분들 어렵게 배우면 어렵습니다. 네, 여러분들 쉽게 배워야 돼요. 주식은. 월가 영웅들도 네, 워런 버핏이 피터 린치도 주식을 쉽게 합니다. 절대 어렵게 하질 않아요. 주식을 모르는 사람이 어렵게 하는 겁니다. 모르는 사람이 이제 좀 차트 좀 볼 줄 알고 어떻게 하다 수익 조금 내보고 한 분들, 네, 급등주 쫓아다니고 이런 분들이 네, 주식을 아주 어렵게 배우고 네, 어렵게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네, 그 실패를 하게 되는 거죠. 제 방송을 뭐 처음부터 보고 제가 추천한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나 다 아는 분들은 뭐 댓글 보면 알지만 안 올라간 종목이 없잖아요. 안 올라간 종목이 뭐 헬릭스미스 마냥 뭐 여러분들이 몇 년씩 갖고 있는 그런 종목 마냥 흘러내리는 종목이 한 종목도 없잖아요. 결국에는 다 가지.
그만큼 주식이 쉽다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지를 못하고, 네, 그 비중 조절을 못하니까 그런 거지. 한 종목도 안 가는 게 없잖아요. 한 종목도. 네. 얼마나 쉽습니까, 주식이. 그 동전주, 뭐 일반주, 잡주라고 하는 성환 같은 경우도, 300원짜리가 1000원 돌파했잖아요. 1000원 넘어갔잖아요. 3배가 가잖아요. 3배가. 그게 잡주예요, 그게? 황금주지. 모르니까, 네, 모르니까 그런 걸 잡주라고 하고, 동전주, 뭐, 쓰레기, 어떤 사람은 쓰레기라고 하더라고. 그 주식을 모르는 사람이 그런 거거든요. 그게 그런 게 황금이에요. 황금주. 삼성전자 봐도 좋은 주식입니다. 삼성전자는 1년 동안 100% 올라갔는데 이거는 불과 몇 개월에 300%, 400% 올라갔어요. 네, 어떤 게 더 좋습니까? 돈을 많이 벌어주는 게 더 좋은 주식이지. 피터리치는 부실주만 산다고 하잖아요. 부실주? 부실주만 사는 게 아니라, 그 부실주 회사 안 좋은데 회사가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 보면 나오거든요. 아, 이 회사가 상장 폐지가 될 회사인지 앞으로 잘 나갈 수 있는 회사인지 어느 정도는 나옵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 회사 상장 폐지된다 하면 상장 폐지되잖아요. 안 된다 하면 안 되고, 똑같은 300원, 500원짜리 주식인데도 그걸 제가 다 걸러내잖아요. 거의 다 맞추잖아요. 작년에 제가 상장 폐지된다 한 거 사지 말라고 한 거 다 상장 폐지됐잖아요. 이 종목은 안 된다는 건 다 안 됐고, 성환 이런 건 상장 폐지 안 됐잖아요. 똑같은 300원짜리, 400원짜리인데도 그만큼 종목을 볼 줄 안다는 겁니다. 피터 린치도 그런 것만 투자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 피터 린치가 책을 읽어보세요. 그분이 투자한 종목이 삼성전자 그런 건지. 그 주식농부 박영옥 씨니 뭐니 다 이런 분들이 몇백억, 몇천억 벌을 때는 다 그런 종목을 한 거예요. 예전에 삼천리 자전거 2,000원짜리 사가지고 28,000원에 팔고. 절대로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거 안 삽니다. 제가 돈이 만약에 몇십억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종목 사질 않아요. 절대로. 진짜 대박주는 소형주에서 나오는 거예요. 소형주. 네. 셀트리온도 소형주 있었어요. 셀트리온. 예전에 셀트리온 4,000원 할 때 제가 샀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점으로 4만원까지 가더라고요. 4만원까지. 그렇게 해서 합병해서 셀트리온이 된 거예요. 아무리 큰 소나무도 여러분 처음에는 네, 조그만 새싹부터 시작해가지고 큰 거거든요. 네, 조그만 소나무가 거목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은 걸 사야 네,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크게. 큰 걸 사놓으면 거기서 커봐야 얼마나 크겠어요.
그런 걸 저런 걸 여러분들이 알 때, 네, 주식에서 크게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오늘 그 수요일장도 여러분들 대응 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네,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힘 닿는 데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음TV였습니다.